그리고 지가 화장품 못 쓰는 걸 추천을 하고 뭐를 말한다? 어, 오글거려. 어? 아니 이거 몇 번을 얘기, 이거 얘기할 때마다 오글, 일단 저는 설명드릴게요, 하나씩. 일단 저는 롤빗을 씁니다. 제가 이제 여기에 가마가 있어가지고 이쪽 가마는 이제 이렇게 누른 상태로, 누른 상태로 앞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넘겨야 이렇게 넘어가요. 안 그러면 여기가 머리가 뻗쳐가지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, 뻗친 상태로. 이거 넘어가지도 않아 잘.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넘길 때나 아니면 시술을 할 때는 이 롤빗으로 그 드라이, 드라이 이렇게 하면서 꾹 누른 상태로 왼쪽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넘기면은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거든요, 머리가. 그래서 롤빗을 근데 왜 세 개나 들고 있냐? 이거는 머리가 짧을 때용, 이거는 머리가 어중간할 때용, 이건 머리가 장발일 때, 머리가 길 때용. 그래서 세 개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아까 이제 브러쉬 말씀하셨는데 브러쉬는 제가 총 네 개를 씁니다. 네 개. 자, 여기서 일단 이거, 이건 이제 턱 쉐딩, 턱 쉐딩 할 때 쓰고요, 이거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눈, 여기 이렇게 눈, 눈 쪽, 눈두덩이 쪽, 눈두덩이 쪽 할 때 이제 쓰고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코, 코에서 이렇게 내려, 이렇게 내리면서 여기 콧볼 여기 이렇게 한번 하고, 여기 쓱, 쓱싹 쓱싹 V라인으로 한번 하고, 여기 아래 이렇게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한 번 일자로 딱 긋고, 그렇게 이제 코 하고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까 눈두덩이 했잖아. 이거는 약간 이렇게 애교살 해가지고 이 애교살 쪽, 애교살 쪽에 이제 음영 넣는 거야. 애교살이랑 여기 눈 주위 쪽에 좀 어두컴컴하게 그렇게 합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이거를 할 때 일단 눈에 쓰는 건 이거예요. 눈에 쓰는 거. 라카 거 저스트 아이섀도우 린다 색상. 이게 이제 남성이, 남성 그 뷰티 크리에이터가 이거 추천해 주셨거든요. 남자가 이거가 자연스럽다고. 그래서 라카 거 저스트 아이섀도우 린, 린다 색상 이거 쓰고 있고요. 그리고 턱 쉐딩이랑 코 하는 거는 요거. 아, 이거 많이도 썼다. 응? 많이도 썼어. 이봐. 존나 많이 썼다. 그지? 응?
이게 이제 색상이 세 가지야. 근데 이 세 가지 색상을 따로 쓰는 게 아니야. 이게, 이게 턱 쉐딩 할 때 이렇게 세 개를 다 돌려. 이렇게 세 개를 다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. 이 세 개가 혼합되는 거야, 색상이. 이거 하나, 하나씩 쓰는 게 아니라. 그리고 눈, 코 같은 경우에는 이 가장 밝은 색, 어두운 색 이 두 개를 섞어가지고 코를 하는 거예요. 이 두 개를 코 할 때는. 제가 좀 잘 알죠. 아무튼 이거 이제 투쿨 포스쿨 아트 클래스 바이 로댕 쉐딩, 이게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이제 그 쉐딩이죠. 많이 알고 있는 화장품. 근데 이거 남성들도 이제 많이 쓰더라고. 이게 이제 간편하니까. 그리고 이건 뭐냐? 이건 뭘까? 너네 이거 이게 팩트, 아 이게 쿠션이지. 일단 쿠션은 쿠, 아, 왜 이렇게 버벅이지? 쿠션은 문샷 마이크로 세팅핏 쿠션 삼백일 호 제일 어두운 색상 쓰고 있고요. 이게 이제 쿠션인데 보통 이걸로 이렇게 두들기잖아. 근데 난 이걸로 하는 게 불편해. 이걸로 두들기는 게. 그래가지고 이 붓, 이 붓 같은 이게 이제 그 파운데이션 붓이거든? 파운데이션 펴바르는 붓? 이걸로 이제 여기에 이렇게 찍어. 찍은 다음에 이렇게 바르는 거야, 이걸로. 이게 존나 잘 발려. 모공도 다 이제 가려지고, 어, 이게 이제 잘 발려요. 그래서 저는 이 쿠션을 쓰지 않아요, 이거를. 쿠션을 어쩔 때 쓰냐? 이걸로 이제 바르고, 이제 그 위에 이제 딱딱딱 이제 교정을 해주는 거지. 이걸 왜 설명하고 있는 거야? 씨. 별의별, 별의별 걸 다 설명하네. 아, 쪽팔, 쪽팔려 죽겠네. 남자가, 남자가 화장품 설명하는 건 좀 쪽팔려. 솔직히 아직까지. 어? 남자가 화장하는 거는 솔직히 괜찮아. 그러니까 아이라인 이런 거는 당연히 극혐이야. 아직까지도. 아이라인, 남자가 아이라인 하는 거는 솔직히 혐오야. 렌즈 끼는 거랑 컬러 렌즈. 그거는 좀 게이 같은데, 이, 내가 지금 하는 화장들은 그냥 기초 화장이잖아. 그래서 이런 기초 화장들 남자가 하는 거는 뭐 많으니까 이해를 하거든? 근데 화장품에 대해 설명하는 건 좀 역겹네? 응? 아, 화장품에 대해 설명하는 건 좀 역겨운데? 아, 좀 수치스러운데, 이거는? 아, 그리고 이거 파운데이션 하고 나서 이거를 써요. 바닐라코 Primer finish powder. 제가 이제 얼굴이 지성이다 보니까 피부가 기름기가 많아요. 그 기름기를 잡기 위한 이제 파우더 가루. 예. 비비크림을 바른 뒤에 그 위에 이제 이렇게 톡톡, 톡톡 해주는 게 이제 파우더예요. 그리고 이거는 왁스. 왁스는 전 아무거나 씁니다. 이게 올리브영에서 샀던 걸로 기억해요, 저는. 아무튼 저는 이 하드 왁스 이거 쓰고 있어요. 가일컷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왁스를 발라야 하니까. 그리고 아, 이거 요것도 있구나. 이거는 이제 샘물 아투룩 아이브로우, 색상은 공사오 블랙 그레이 색상. 이거 이제 눈썹 그릴 때 여기 이렇게 눈썹 그린 다음에 이거 빗질로 이렇게 빗질 이렇게 해주면은 눈썹이 좀 진해져요. 왜냐면 내가 파데를 할 때 눈썹까지 다 발라. 이렇게 눈두덩이랑. 그럼 눈썹이 이제 허해지잖아. 비비크림 때문에, 파운데이션 때문에. 그래서 그거를 휴지로 좀 지우고 그 위에 이제 이걸 그려줍니다. 그리고 이거는 컬크림. 약간 이제 그 wet 컬크림. 젖은 머리 스타일링 하고 싶을 때 이제 이걸 발라요. 근데 하, 아직까지는 사놓고 한 번도 안 썼어요. 이걸 사준 거는 와웅 누나가 사줬는데, 와웅 누나가 이걸로 이제 젖은 머리 스타일링 해라, 이게 좋다라고 해서 사주셨는데 아직은 이거 한 번도 안 썼어요. 예. 그리고 그리고 이거 이거는 뭐냐면 꽃을 든 남자 헤어 코팅 에센스. 이 에센스는 머리를 감, 감은 직후에 머리에 물기가 있을 때 에센스 발라가지고 이렇게 손에 발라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거야. 그럼 머릿결이 더 윤기가 나고 좋아 보여요. 예, 그래서 에센스 이제, 근데 이것도 사놓고 안 써요. 한 세 번 썼나? 양이 꽉 차 있잖아. 귀찮아가지고 안 써. 예, 뭐 그렇습니다. 끝이에요. 화장품은. 화장품 설명은 끝입니다. 앞으로 화장품 설명 이거 해달라 그러지 마세요. 역겨우니까. 예. 솔직하게 저 화장하는 거는 괜찮은데 남자가 화장품 설명하고 있는 건 좀 게이 같고 역겨워 토악질 나와가지고 앞으로 <laughs> 화장품, 아, 스포츠카 감사합니다. 우리 뚱뚱님 고맙.